피피도 하나. 불을 밝힐게요.
내가 앞서가겠다!
불을 밝힐게요. 불을 밝힐게요.
홀리베리 왕국의 영광을 위하여.
파도를 가르며 가볼까?
불을 밝힐게요.
모조리 날려주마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이 노래를 들어주세요.
불을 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파도를 가르며 가볼까? 이 노래를 들어주세요.
모조리 날려주마.
불을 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이 노래를 들어주세요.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?
불을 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모조리 날려주마.
이 노래를 들어주세요.
불을 밝힐게요.
파도를 가르며 가볼까?
역사에 기록될 전투였.